샬롬. 국제SET 선교회 마라나타 예수와 사관학교 대표 송훌다 목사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러고 우리 다 잘 아는 그 내용이죠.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처녀의 아들로 오셨죠. 그게 도저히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지만 그러나 하나님이시니까 하실 수 있습니다. 믿으시죠? 네, 하나님이시니까 하실 수 있어요. 저와 여러분은 하실 수 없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창세기부터 계획이에요. 여자의 후손. 그 여자의 후손이 도대체 왜 이 땅에 오셨냐? 제사 지내러 오신 거예요. 모든 제사를 지내주러 오셨고, 그래서 제사를 지낼 때 피를 흘려 지내주셔서 그 피로 이제 마귀의 악한 영에게 갇혀있던 죄인들을 사서 불려나왔어요. 불려나온 사람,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 드리셨다 그랬습니다. 그럼 마귀에 갇힌 사람이 다 나왔나요? 아니에요. 부름을 듣고 불려나온 사람만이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그 하나님의 영에 대해서 간단히 또 우리 한번 이렇게 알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뭐라 그랬죠 제가? 초신자든 또 오래 믿는 분이든 또 교회를 개척하셔야 될 분이라든 또 선교를 가실 분은 적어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의 하나님이 누구시며 그분은 그분의 속성이나 그분이 어떤 일을 하시기를 마음에 먹으시며 왜 그렇게 하셨는지 이해할 때에 성경이 이해가 되고 하나님의 마음이 이해가 되고, 그래서 마음이 이해가 될 때에 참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원함으로, 아, 정말 감사합니다 하면서 자원함으로 네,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자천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하나님의 동역자가 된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그 어마어마하신 하나님의 동역자가 어떻게 돼요? 네, 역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인해서 성령의 힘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이 누구라고요? 영이시니. 네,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진리, 진정이 아니고 진리예요. 원본에 보면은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러면 여기서 지금 강조하고 싶은 건 하나님이 뭐라고요? 영이시래요. 영은 우리가 볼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럼 무슨 영이신가요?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성령님이라 그래요. 거룩할 성, 영영. 그래서 성령님, 존경해서 그렇게 하죠. 성령님께서. 그러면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라는 거예요. 성령님. 그러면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들은 로마서 8장 14절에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악한 영에 끌림 받아서 인도받는 사람은 하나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렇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인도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님은 뭐라 그러셨냐면 우리 사람들을 양자의 영을 받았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5절에 보면 양자의 영, 양자의 영이 누구의 영인가? 예수님의 영, 아들의 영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네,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고 갈라디아서 4장 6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의 영은 그럼 또 무슨 영인가? 같은 거룩한 영이세요. 예수 그리스도 그 속에 계신 그 영이 곧 거룩한 영이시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또 말씀하시는 자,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믿고 아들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에 시험에 이렇게 또 이렇게 핍박이 있어서 끌려갔을 적에 뭐라 그러면 너 무슨 말 할까 걱정하지 말라 그랬어요. 왜냐하면 말씀하시는 자 곧 너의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하고 마태복음 10장 20절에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참 우리가 예배 시간에만 그냥 예배 드리려고 성령으로 충만해가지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일상생활에 있어서 무슨 일을 하든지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할 때에 네, 우리 속에 거하시는 성령께서 어떻게 할 것을 가르쳐 주셔요. 그래서 우리가 살다 보면 어려운 일도 있고 좋은 일도 있고 기쁜 일도 있는데요. 그럴 때 참, 참 난감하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먼저 하나님께 네, 눈을 뜨고서라도 이렇게 사람 앞에서니까 얼굴이 이렇게 그냥 보편적 얼굴로 보이면서라도 속으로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가 있어요. 영으로 기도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이런 건 어떻게 하죠, 하나님? 날 어떻게, 저 어떻게 하면 좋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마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라는 그런 아주 감동을 주십니다. 그리고 평안하게 감동을 주시는 그대로 따라하면 틀림이 없이 평안하게 풀어집니다. 자, 그래서 그 말씀하시는 자가 우리 속에 계신 성령께서 이렇게 감동 주셔서 생각나게 하고 말하게 하신다 했거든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이 진리의 영이라 그랬어요. 진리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진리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그래서 진리의 영, 말씀의 영, 하나님의 영, 네. 그래서 예수님의 영, 똑같이 진리의 영, 성령, 요한복음 15장 26절에 진리의 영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아버지의 성령이라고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영을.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러셨죠. 예수님께서. 예배드리는 자가 어떻게 예배드리라고요? 성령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 하나님의 영을 힘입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영으로 예배드리는 것을 예수님처럼, 예수님같이 그렇게 예배드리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참 24시간이라는 시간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진리와 성령으로 예배드리며 살고 있나요? 아니라면 우리가 노력해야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내 삶 속에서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나를 봐도 저 사람은 착한 사람이야, 저 사람은 어쨌든 그렇게 칭찬을 받는 우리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모든 사람이 칭찬을 하면은 그건 좀 잘못됐다 그랬거든요. 예, 화로다 그랬어요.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악한 이름으로도 삼고 선한 이름으로도 삼고 참 좀 좋은 사람으로도 착한 사람도 이렇게 불림을 받고 악한 자로 불림을 받고 이렇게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요? 구원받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는 칭찬을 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 반대쪽 마귀처럼 대적하는 자로 서 있는 자에게는 악한 이름을 줄 수가 있어요. 대적하고 반대하고 핍박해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핍박이 와도 우리가 걱정하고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네, 당연하다는 거죠. 그런 불같은 시험이 안 오는 게 이상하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성경에는, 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떤 불같은 시험이 오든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하면서 아주 마음 편안하게, 네, 그렇게 있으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뭐더라? 내가 뭘 하기를 원하시더라? 뭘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더라? 어떻게 해드려야 하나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릴까? 시원하게 해드릴까? 이것만 생각하면서 열심히 거기에 노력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아, 참 내 마음에 합하는 자라구나. 이 애가 뭐가 필요하더라? 우리 얘가 뭐가 필요하더라? 하면서 하나님께서 골라서 알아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마음의 소원을 풀어주십니다. 마음의 소원들이 속히 속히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의 그 그리스도의 영, 아버지의 성령은 마태복음 10장 20절에 말씀하셨고 또 그리스도의 영이라 그러시면서 베드로전서 1장 11절에 그리스도의 영, 예, 예수의 영. 예수의 영은 또 사도행전 16장 7절에 나와요. 예수의 영이 누구예요? 그리스도의 영이나 예수의 영이나 아들의 영이나 같은 영 아니겠습니까? 틀리게만 부르는 거죠. 거룩한 영이에요. 성령님이십니다. 그리고 고린도 전서 15장 45절에 보면요, 성령님은 살려주는 영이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성령님이 아니면 저희들은 살 수가 없어요. 하루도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니고는 하루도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증거하는 이가 셋이라 그러시면서 성령과 물과 피라 그러면서 합하여 하나다 하고 요한 1서 5장 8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진리의 영, 네, 살려주는 영, 그리스도의 영, 또 예수의 영, 그리고 또 아들의 영, 양자의 영을 받은 분, 하나님의 영, 그런 분들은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라. 그 영을 소유한 저희들은 한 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의 영 이렇게 거하시면은 어디가 하나님의 성전입니까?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고 안에 계신 곳이 없이 충만하셔요. 그런데 특별히 또 이렇게 고린도전서 3장에 보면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너희가 하나님의 전인 것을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게 하면 하나님께서 멸하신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우리 몸을 성전 삼고 우리 속에 딱딱딱 문을 두드리시면서, 네, 그러시면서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 너로 더불어 먹으리라. 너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그래서 우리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불어 먹으며 영원히 영생하는 천국까지 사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영이 무슨 영인가요? 악한 영이 아니고 그건 악령이에요. 하나님의 영은 거룩한 영이세요. 거짓말 못하시는 영이에요. 악한 영은 처음부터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거짓의 아비가 된 것이 바로 악한 마귀가 된 것이죠. 마귀, 사단이 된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약속을 변치 않으시고 거짓말을 못하셔요. 못하셔요. 거룩하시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거룩한 영을 이렇게 참 하나님의 영, 양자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일상, 사상, 감정 모든 일에 있어서 참 깨끗하고 거룩하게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서에도 말씀하셨듯이 누추하고 희롱하는 말은 합당치 않다 그랬어요. 그런 무슨 죄, 그런 누추하고 더러운 거는 입에도 입 밖에도 내지 말고 또 그림자도 이렇게 그림자라도 가까이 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럼 왜요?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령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원히 성령을 소멸, 갈라디아에서 성령을 소멸치 말라 그러셨어요. 성령을 근심되게 하지 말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저는 일상생활 살아갈 때, 아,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영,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영을 근심되게 하는 것일까? 아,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이 근심하실까? 이렇게 행동하는 건 하나님께서 참 하나님의 영이 근심하실까? 이거를 늘 의식하면서 염두에 두시고 24시간 꿈속에서라도 자면서라도 하나님의 그 성령을 근심되지 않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사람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고 또 이제 악령, 그리고 또 사람과 또 악령과 또 타락한 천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샬롬.